자, 다트 6강 1번입니다. 6강 1번. 자, 먼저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에서 관계없는 거는 선생님이 미리 먼저 이렇게 꺼놨으니까 그거 제끼고 우리 같이 한번 가보자. 자, over the years, 수년에 걸쳐서. 자, various system, 아주 그러니까 다양한 시스템이지. 뭐에? 동전의 등급을 매기는 다양한 시스템이, 자, 얘가 핵이다. 자, have been developed, 개발되어져 왔습니다. 누구에 의해? 고대 동전 전문가들에 의해. 자, 그래서 미국의 어떤 숫자 시스템에서 based, 명사 뒤에 이렇게 PPO니까 이렇게 수식하는 형용사지. 근데 그 시스템, 어떤 시스템? 근거되어진 시스템, 뭐에? 자, 1에서 어떤 70까지의 스케일 하면 이게 뭐 범위지, 등급 범위. 어떤 뭐 등급에 그 기반을 둔 그런 숫자 시스템에서, 음? 아, 요렇게 되네. 요렇게. 자, 미국에서 한 숫자 시스템, 어떤, 자, 1에서 70의 범위에 이르는 그 숫자 시스템이 has been introduced, 도입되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시스템에서, 자, 이거는 시스템 밑에 들러붙는 거야. 그리고 in which가 들어갔으니까 우리 뭐로 바꿀 수 있겠니? 우리 where로 바꿔도 뭐 아무 무방하겠지? 근데 그 시스템에서 1은 is the lowest grade, 가능한 한 가장 낮은 등급이었습니다. 그리고 70 is perfect, 70은 완벽합니다. 자, 그런데 European grades, 유럽의 그 등급. 근데 이건 동격이지. 말로 하는 묘사인 그 유럽의 등급은 correspond 하면 일치하다야. roughly는 하면 대략. 대략 뭐와 일치해? 모든 10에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등급에 각각의 10에 대략 일치한다. 이런 뜻이 되겠다. 10마다 이게 일치하나 봐. 말로 하는 등급이. 자, 그래서 따라서, 자, 따라서, 그러니까 따라서 뭐겠니? 유럽의 등급 그것은, 자, 뭐니? correspond 일치합니다. 미국 시스템의 20에. 그지? 10마다 일치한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fine은 to 30에. 그리고 very fine은 40에. extremely fine은 50에. almost perfect는 60에. 이렇게 일치합니다. 자, 최근까지 어떤 숫자 등급 매기기는 has been applied, 적용되어져 왔습니다. 어디에? 오직 미국 동전에만. 하지만 그 의도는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결국 이러한 숫자들이 will be used, 사용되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뭐에? 모든 유형의 동전에, 어디? 전 세계로부터의 모든 유형의 동전에 사용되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상관없는 게 이제 3번이었고 그대로 우리가 내려왔는데 문법적으로 조금 봐야 될 거, 아까 in which 이런 부분 where로 바꿀 수 있는 거 잘 체크를 하고, 그리고 여기 based 명사 뒤에 수식하는 것들.
자, 그리고 correspond 일치한다. 이거는 뭐 자동사로 쓰였고, 그래, 이게 적용되어져 온 거니까 has been applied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이거는 that 명사절이고, 그지? 자, 그래. 그 정도 체크하면 되겠다. 바로 동전 등급 매기는 것에 관한 글이었다.